Bro! Fucking jungler. Let's just get my point. Yo, please! Ah! Suck it! I'm gonna lose bot side here, guys. Great. Great! Dude, please, dude, please, dude, please, dude, please, dude, please, dude, please! Why are you going fucking bot here?
티에프를 여기서 만나네.
어? 티에프 블레이드야? 아니 티에프 블레이드래. <laughs> 레전드네.
하죠?
어, 좋았어. Q 한 대밖에 안 남았다. 이제 가는 중? 어? 해도 될지도?
어.
가는 중? 저 도착?
죽여줘.
잡을 듯.
오케이.
Top 집 갔다가 오는 거 한번 잘라볼까요?
불붕아 와라.
준비하고 있다.
억갈 준비 다 됐다. 제발 와라. 안 오나?
이걸 안 와? 그렇지 않다.
어, 뭐 여기서 오면은 Q E 안 맞나?
가죠.
어? E 빠졌다. 잡았다. 잘 가.
잘 가. <laughs> 아, 너무 달아.
맛있게 먹을게.
<laughs> 어?
<laughs> 아, 억감은 더 마렵네. 또 박나? <laughs> 안녕하세요.
와. <laughs>
좋았어요.
근데 궁이 있긴 함.
소통해요.
아, nice.
아, 실수했는데 다행이다.
녹턴 ping 찍고 있겠다.
Oh, fucking jungle.
<laughs>
What are you doing now? 이러면서.
My point. Yo, please! Ah! Come on, too late! Suck it! I'm gonna lose bot side here, guys. Great. Great! Fuck your mid lane! And completely fucking reach out like that. Nah, no shot he comes back here. Bro, you're telling me the guy's not farming? I'm not fucking mad. But why is Rek'Sai just still here? Topside, hello? Is he waiting in the fucking bush on sixty-two C S somehow? Hello?
어, 흘렸는데?
어? 저도 가는 중. 좋은데? 풀 빠졌고. 누구 또 풀 빠진 애 있나?
흘러?
일단 여기.
이겼다. 피했다.
뛰었는데 nice.
와, nice. 너무 달아.
기가 막힌 반응 속도였다.
나 파이크 이도 끊었다.
야, 그렇게 sting을 해줬는데 계속 jumping 찍으면 어떡해. 너도 불붕이는 무섭구나. 오케이, 가자. 아, 안녕.
Fuck you, mid lane!
잘가.
Nice. 몇 death? <laughs> 한 십 death 할 것 같은데 이번 판? 잭스?
Yummy.
여러분 제가 야스오 <laughs> 어쩔 건데 니가 <laughs> 바로 야스오 뚜벅이 만들어버리기.
Mid다. Bottom이네.
잭스 무지성으로 top 밀어주나? 그렇지, 이 빠지지. 잡았다.
Ah, Shiba.
TF블레이드 컷! 와, 십오 분.
아, 한국섭의 매운맛은 보여줬다.
한국 서버의 매운맛 두 번째.
십 연승 중이었는 거 우리가 끊었네.
와, 그러네. 이렇게 파멸적인 연승하고 있었는데 현솔 겸백 만나가지고 바로 그냥 십오 분 썰엔 미안은 없었네. Yummy. 어? 어? 잠깐만, top, 우리 top TF 블레이드인데? <laughs> 아니, 전적 보고 전적 보고 알았네. 와, 오케이. 아무튼 TF블레이드 한번 상대해보도록 합시다. 가시죠. 아, TF 블레이드를 상대합니다. TF블레이드 팀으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근데 신화템 안 가는 아우솔을 보여드리려 했는데 이번 판은 어? 아! 촉간둥이! 다른 거였으면 풀 뺄만 했는데. 근데 아트에다가 그브라서 이거는 옆버프 시켜주기 힘들겠다. 내가 이거 확인해줄게. 어? 아이 몰라. <laughs> 난 모르겠다. 뭐야, 이렐리아도 풀 뺐었네?
아니, 죽음을 택하겠어.
You fucking serious or what?
천천히 해봅시다. 어, 저거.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어, 갱킹 재간둥이 빠지는 거 보자마자 달려오는 정글 너무 마음에 들고요. 어? 해주나? 아, 까비. 이거 E 하나 더 찍고 바로 날아가기. 어, 뒤에 피지 있긴 한데 이거 나도 왔거든? 이거 경험치 못 먹게 해야 돼.
mid 라인 bottom한테 밀어달라 하고 카이사 최대한 경험치 못 먹게 해준다고 해준 후에 집에 갑시다. 방금 뭐 무슨 일 있었나요? 오, nice. 와, 근데 top 차이 와 뭐냐? 그렇게 sitting 당했는데 왜 아트록스가 씨에스 차이 밀리지? ward 해줍시다. 이거 갱 오게. ward 해주면 갱 올만 하거든요. It's Boo! 아이, 제약kill 먹긴 했는데 까비? 괜찮아요. 초반에 좀 불리해도 충분히 시스템상 비비기 한 번만 잘 비비면은 또 할만한 게임 돼가지고. 나도 초반 말린 거 치고는 템은 잘 뜨고 있으니까.
파괴되었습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트런들? 너무 잘하는데요? 저 친구? 재간둥이 빼자마자 그 kill각을 너무 잘 봐준다. 어, 잠깐만, 저 좀 일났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어? 어? 오케이 했누.
균형 따위 집어쳐! 날 도와줘. 인정할게. 벌써 이러면 곤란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Wow! TF블레이드! 아니, 나랑 겸백은 어, 무슨 짓을 한 거야, 저 사람한테? 기다려줬다가 트런들 오면은 지금. 아, 좀 아쉬운데? 잡긴 했다. 용의 콧물! 점화 박아주고. Nice! 달다 달아! 너무 달아! 이거 이렐이랑 트런들 있는 상태에서만 싸워야 돼. 음... 이건 좀 나쁘지 않을지도? It's Boo!
오! 피해주고. 피즈 갖고 오는 거 조심하고. 이거 개이득이거든요? 어라라 어라라. 어... 이상하다. 맞냐? 맞아주냐? 뿅! 잘 가고. 이게 한국의 아우솔. 어? 깨주고. 뭐하세요? <laughs> 아니 재간동이 족간동이 그거 그거 하나 원툴이면서 빼면 어떡해? 빼주고. 너무 무리죠 지금. 까비. 늑대 냐미. 아 캐리. 아 근데 레리 개잘했다. 칠백 원. 초반에 그 찐따 같은 지렁이가 맞냐? 이 타이밍에 뭐 사야 되겠어요 여러분? 바로 부패 팔고 초시계. 내 목숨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 이럴 때는 초시계 하나, 조냐 하나 무조건 들고 있어야 돼요. 왜냐? 이 천 골드를 먹기 위해서 상대가 어떤 짓을 할지도 몰라. 변수 한 번만 이제 조냐 같은 걸로 잘 흘려주면은 그대로 게임 끝나는 거거든? 저런 거 이제 비벼주면은 힘들어지는 건데 사실. 일단 블즈 좀 잘라주고. 왜 이렇게 잘 못해?
Triple kill.
Triple kill은 내가 한다. 뭔가 똥꼬쇼는 이렐리아가 다 한 것 같은데 kill은 내가 다 쓸어 담은 느낌?
Oh my god! Oh my god, I thought I already killed that guy.
어? 잘랐다. 이거 다 자르고 하면 되겠는데? 그냥? TF블레이드 버스 태워드렸습니다. 어라라. 이거 점화 아트록스한테? 아트록스 치감 맞춰줘야 되니까. 아 이거 카이사 볼게요. 카이사 플래시 뺐고. 어 조금 아프니까 살짝 잡은 것 같죠?
W cool 돌려서 오케이, 마무리. 너무 깔끔했다. 그냥 아우, 안 맞네. 용의 콧물 피즈 잘라주고요. 어, 이거 오히려 끌리고? 조냐 <laughs> 조냐 누르고 한 번 더 조냐. 아, 이게 <laughs> 데스 그랩 만들어버리기. 어머, 이거 피즈 온다. 피즈 나 노릴 거거든? 앙, 죽어버렸네. 오! 끝내! <laughs> Good. 아, 플랜 어땠어? 일부러 끌리기. 아니, 트런들 조냐가 있었네. Nice. 이거는 트런들 carry다. 근데 아우솔도 너무 잘해줬죠. 아우솔로 십팔 킬로 carry. 딜량까지 일 등으로 깔끔하게 티에프 블레이드님 carry해드렸어요. 뭐야, 티에프 블레이드가 내가 골드 제일 많이 벌었을 것이다. 응? 아우솔 뭐야, 만 육천 원 벌었네? 그런 말을 했어요?
I had the most gold, right? Pretty sure I had the most gold by four. Oh, never mind. sixteen K. Serious? At least my laner had no fucking gold. He had eight point three K.
그럴만 하거든. 왜냐, 나도 씨에스 잘 먹었거든. 마스터! 마스터. 그렇게 현솔은 이날 기분 좋게 마스터에 복귀를 했다고 한다. 끝.